네, 강프로입니다. 자, 현대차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 오늘 2.9% 상승했는데, 자, 우리가 현대차를 보면서 시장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시장의 움직임이 그렇게 좋은 움직임을 보인 건 아닙니다. 실제 코스피는 0.4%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시장의 내용을 보면 그동안 강했었던 반도체 쪽에서의 매물대가 나왔고, 그리고 나서 바이오 쪽, 그쵸? 반도체 바이오가 같이 주도를 해왔었죠. 지금 종목단에서. 근데 오늘 바이오까지도 HLB의 찌라시가 터져 나오면서 장중 변동성을 키웠던 그런 하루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주도주를 말씀드렸잖아요. 주도주가 한쪽으로 몰려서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주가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과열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도주가 변경되는 상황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체크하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주도주는 가격에서 나온다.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어떤 호재가 있으니까 뭐 주가가 올라간다, 그런 게 아니라 가격이 먼저 올라가고 나서 그 호재에 대한 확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호재에 대한 확인을 할 때 우리는 이미 수익 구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차를 포함해서 뭐 기아까지 다 이야기를 드릴 건데, 기준이 되는 건 가격을 어떻게 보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집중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요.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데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제가 조회를 눌러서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1월 2일부터 3월 13일까지고요. 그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141%다. 자, 24년도 들어서 제가 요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계좌 수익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손실을 본 부분까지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다가 운 좋게 하나 잡은 걸 가지고 이야기를 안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는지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릴 텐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가격이 먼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은 다 공통된 움직임을 보입니다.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0606 화면이고요. 내가 매매한 내역을 다 나온 그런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제가 2월 달에 매매한 결과, 오늘 제가 코리아 FT를 손절을 했어요. 그래갖고 한 8% 정도 손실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왔는데, 그러기 전에 여기 2월 들어서는 어떻게 했죠? 매수를 한 결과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거래일 동안 28.8% 수익. 근데 제가 언제부터 매수가 들어갔죠? 신고가 구간이라는 거죠. 이 구간에 무슨 일이 벌어졌죠? 현대차, 기아차도 신고가라는 거죠. 그럼 코리아 FT는 뭐예요? 자동차 부품주입니다.
자, 그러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현대차, 기아차가 움직였고 현대차, 기아차의 실적이 앞으로 좋아진다는 내용이 되는 거니까 그 내용을 토대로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시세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소통방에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되는지 다 공개를 하고 모든 종목을 다 시가에 공개를 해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 자, 여기 보시면 3월 11일 HLB 제약, ABL바이오, 자람테크놀로지 이렇게 세 종목이 진행됐는데, 자, 내용 볼게요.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거 보세요. 여기 신고가 구간 돌파했고요. 그러면서 시가 공략이 됐죠. 54,300원. 그랬을 때 하나, 둘, 셋, 3거래일 동안 몇 프로? 74.8%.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고요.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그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튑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장담컨대 없습니다. 있다고 하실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시간을 요하거나 아니면 운이 좋은 겁니다. 왜? 주식은 어차피 초과 수익이 발생하기 위해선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될 수 없어요. 그렇다 그래서 정보를 뭐 요하고 정보를 찾아다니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보를 찾으면 그 정보가 맞는지 틀리는지도 정확하지 않고 그것에 대한 뭐 신빙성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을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내가 판단할 수 있죠? 그 자체가 아니죠. 하지만 올라가는 시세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 돈이 들어오니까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불특정 다수의 선택일 수도 있고 세력들의 선택일 수도 있지만 세력들이 미쳤다고 어떤 종목이나 다 뭐 이 종목은 많이 싸니까 뭐 띄우고 뭐 이런 식으로 갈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쵸? 이런 것에 대한 이해가 안 되어 있으면 주식시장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 그 위에 HLB 제약이나 뭐 이런 종목들 보더라도요. HLB도 제가 오늘 매도한 결과 18% 수익, 그쵸? 오늘 HLB 쪽에서 이슈가 좀 있었죠. 그랬는데도 18% 수익입니다. 그리고 1월 달에도 31% 수익. 여기 HLB를 많이 사다 보니까 HLB 제약으로 방향을 좀 튼 결과 오늘 매도해서 19% 수익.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모습, 그리고 손실을 보는 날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것은 가격 전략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도 이런 관점에 의해서 보는 거고요. 이 가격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쵸? 그냥 참여하시면 되고 모르겠다 하는 분들만 오세요. 간절한 분들만 오시면 되고, 무엇보다 돈은 안 받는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쵸? 이 두 가지 딱 받으니까 요거 두 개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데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쵸? 그래서 나는 신고가 매매를 하고 있다. 그럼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현대차를 한번 봅시다. 현대차 보면 지금 상황이 어떻죠? 신고가 구간에 있다. 그쵸? 여기서 하나를 덧붙여 봅시다. 기아. 현대차 실적이 좋아지는데 기아 실적이 나빠질 순 없죠. 그쵸? 근데 기아는 12월 달에 신고가를 갔다. 그러면 기아가 더 기대치가 더 높다는 겁니다. 왜? 돈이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 더 먼저 올라간 거예요. 그렇다는 건 그 전에 받았었던 조정에 대한 폭도, 그쵸? 기아가 많이 올라가서 조정은 받을 수 있어도 현대차보다는 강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그 이후에 1월 말에 나왔었던 내용이죠. value 프로그램. 전 개인적으로 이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을 별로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뭐 한다는 건 좋은데 그렇게 큰 기대는 갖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한국 기업의 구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요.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죠. 뭐 썩 신통치 않은 내용들만 나오긴 했지만, 자, 근데 어떤 관점으로 가야 되냐면 보세요. 지금 이건 미국의 시가총액 순위예요. 3위까지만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그쵸? 2위까지만 봅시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애플까지만 볼게요. 이 종목을 한번 보면 첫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시가총액 1등이죠. 어떻습니까? 2년 동안 주식수가 계속 줄어요. 그쵸? 유통 주식수가 점점 점점 줄어가는 거예요. 주식수를 묶어놓거나 없애버려야 돼요. 그럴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겁을 내지 말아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주가 올라가는데 누가 겁을 내겠냐. 근데 오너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면 승계 비용이 많이 들죠. 그쵸? 물론 사업 초창기에 막 해서 뭐 내가 인정받고 하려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뭐 사업체나 이런 것들이 뭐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법인들이 평가를 많이 받으면 좋지만 상장할 정도로 성장하고 나서 승계를 생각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 세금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주식수를 줄이기 위한 그런 상황은 사실상 만들기가 한국 시장에서는 어렵습니다. 이걸 없애려면 오너의 개념 자체가 없어져야 되거든요. 차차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없어지겠지만 그게 정책적으로 만들 수 있는, 모르겠습니다. 뭐 정치에 대한 거 잘 모르긴 하지만 이쪽까지 관심이 있을지. 그래서 그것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아요. 하지만 주가는 뭘 한다고요? 가격을 먼저 반영한다. 근데 그게 아니었을 때는 떨어집니다. 언제? 올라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대기아차를 보자고요. 현대기아차를 보면 우리 주봉으로 한번 보자고요. 쭉 가서 보면 요때 21년 초에 급등을 하고 빠졌잖아요. 그래서 횡보하다 쭉 빠지고 다시 반등 준 건데 이 급등을 했을 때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일봉으로 보면 더 극적으로 보이실 텐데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이렇게 쭉 가서 보면 21년 요때입니다. 요때 21년, 네, 요때 이때 빠바박 이렇게 보면은 되게 적어 보이잖아요. 근데 6만 원에서 한 달 만에 10만 원 정도까지 한 100% 정도 상승을 한 거예요. 이런 상황이 왜 나왔을까요? 우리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애플카. 근데 애플카가 애플에서 애플카를 만든다고 했었죠. 그래서 뭔가 뭐 기아하고 모종의 뭐 협의가 있다 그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먼저 반영한 거예요. 근데 지금 나왔죠. 21년 초입니다. 그럼 여기서 22년 초, 23년 초, 24년 초 3년이 지난 결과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애플에서 애플카 포기했다. 그쵸? 근데 내가 재료에 의해서만 이 구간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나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근데 뭐 현대차, 기아차 뭐 우량주고 대형주고 하니까 내가 그냥 보유하겠다 싶으면 그 보유하는 기간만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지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쵸? 올라와서 10만 원에, 그쵸? 여기 딱 걸리잖아요. 올라와서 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 또 털리고 여기서는 또 살까 말까 이 고민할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추적해야 되는 구간을 알자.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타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보여드렸잖아요. 자, 보세요. 자람 테크놀로지도 보여드렸지만 네패스 아크 같은 섹터예요. 그쵸? 어때요? 신고가 돌파 구간 매수 3번, 이날 상한가 1번, 그 다음날 매도 수익 32%. 그리고 아까 전에 자람 테크놀로지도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신고가 돌파 구간 매수 상한가, 상한가, 오늘 장중 상한가 떨어지는 거 보고 매도 75%. 에브리봇 매수, 매수, 매수 하나 둘 셋 3일 동안 급등 47%. 물론 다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계좌 수익에 대한 내용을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 보면 1월 2일부터 3월 13일까지 두 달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141%, 오늘 종가까지입니다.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이런 매매가 가능하고 다른 외적인 다른 어떤 것들도 이렇게 매매할 수 없습니다. 한두 번에 내가 수익은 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정말 타고 나서 단타에 어느 정도 내가 이 기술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단타는 뭐 저도 뭐 조금씩 하긴 합니다. 뭐 저는 주력이 스윙으로 진행하는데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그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그냥 전체가 다 스윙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STI, 이렌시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데 이렌시스는 장중에 단타를 또 치다가 나왔어요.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게 어차피 단타 종목도 다르지 않다. 하지만 그 기술적인 그 스킬에 관련된 그 내용은 내가 꾸준히 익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사서 여기 파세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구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고 타점에 대한 걸 모두 같이 공유해 드릴 수는 있다. 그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유고 당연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치만 가져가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가격을 잡는 게 중요하지만 실시간 타점은 지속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 어느 특정 가격부터 매수하세요라고 했다가 추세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소통방에 들어와서 배우라는 거고 여기는 다 무료로 진행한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한번 합니다. 현대차, 기아차 좋은 종목이죠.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게 뭐예요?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다. 가격이 올라가는 건 왜 올라가요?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상황이 있었을 때, 즉 실적보다 가격이 빠르다. 그럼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 거겠죠. 그럼 그 올라가는 종목을 무작정 따라갈 게 아니라 어느 특정 지점이 있다는 거고 그게 신고가고 시장의 주도주는 신고가를 거쳐간다. 그럼 답 나왔죠? 지금 강하고 신고가에 있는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끝. 그쵸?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가 안 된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어느 타점을 잡아야 되고 어느 정도로 분류를 해놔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이해를 시켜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